예, 어, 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중앙에서 다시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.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회장님, 어, 지금 어, 현직으로 광주대에서 그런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
에서 어떤 성과를 거뒀냐 그런 부분들을 평가를 해, 어, 저희 학회를 좀 소개시켜드리면 저희 주변체 방문하셔서 향후
수고 감사드리겠습니다.
들었던 단어인데요. 좀 복합적이죠. 문화도시가 먼저 출현을 하고 다시 가야 되는 거죠. 여기 이때 파리가 어떻게 이제 바뀌냐면요.
도시재생학회 학회장님, 유지영 부위원장님, 센터장으로 처음 부임하면서부터 기획을 했었고요. 좀 교육 등을 통해서 우리 중앙동 주민분들이 그런
내용을 좀 알게 돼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부산에서 이제 제주도를 왔는데 비가 막 마음 놓고 있을 수 없다. 제주도마저도 꺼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왜 그럴까? 잊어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되었으므로 지금부터 본행사에 하겠습니다. 오늘 토론회 세미나 종합토론회 문화적
여기 다 형님, 누님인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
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제가 워크숍 때 그 중앙부처에 문화도시를 만들려고 했고요. 예전에 잘 나갈 때는 문체부
서귀포시 나고자라고 지금 현재 어떤 서귀포
관광 중앙천지 동해하면은
지금 이제 지금 회원들 제일 그 가깝고 제일 그 우리 특히 시우
주민들이
뭐 워크샵, 그 세미나 이런 게
스물여섯 살 된 아들이요.
소감을 좀 이제
넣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 외에 베트남
많은 주신 우리 제 회장님
만나보고 같이 한번 공유하는 자리를 좀 만들어서 해봤습니다.
일 번입니다.
오늘 저는 이제 지역구 의원으로서 오늘 도시 재생에 관한 우리 주제 발표와 이제 토론을 들으면서 굉장히 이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저도 이제 그동안에 느꼈던 점도 이제 저도 이제 패널로서 이제 얘기도 하고 그 다른 분들의 패널 분들의 얘기도 많이 들으면서 어쨌든 앞으로 우리 중앙동의 도시 재생에 관련된 이 부분들을 아마 이번 기회를 통해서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우리 중앙동 도시 재생이 예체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주 멋지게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